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건강에 좋기로 유명한 레몬의 효능과 올바른 섭취 방법에 대해 알아볼게요. 레몬은 상큼한 맛뿐만 아니라 다양한 건강 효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레몬의 효능. 첫째, 면역력 강화. 레몬은 비타민C가 풍부하여 면역력을 높여줍니다. 둘째, 피부 건강. 비타민C와 항산화 물질이 피부를 건강하게 유지하고 노화를 늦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셋째, 소화 촉진. 레몬에 있는 산이 위액 분비를 촉진시켜 소화를 도와줍니다. 넷째, 해독작용. 레몬은 몸속 독소를 배출하는 데 효과적이며 자연적인 해독제 역할을 합니다. 다섯째, 체중관리. 레몬의 식이섬유가 포만감을 주고 지방 연소를 촉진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효과적인 섭취 방법. 아침에 레몬물로 하루를 시작하면 소화가 촉진되고 체내 독소가 배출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레몬을 그대로 먹을 때는 껍질까지 활용하는 것도 좋은데요. 껍질에 있는 식이섬유가 장 건강에 좋기 때문입니다. 섭취 시 주의할 점 및 부작용. 레몬을 과도하게 섭취하면 위장에 자극을 줄 수 있어요. 특히 위가 약한 분들은 과다 섭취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레몬의 산 성분은 치아의 에나멜을 손상시킬 수 있기 때문에 레몬물을 마신 후에는 물로 입을 헹구는 것이 좋습니다. 레몬의 효능과 올바른 섭취법에 대해 알려드렸는데요. 레몬으로 여름을 잘 대비해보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